한 번도 한관종 치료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요. 첫 치료로 레이저 치료나 아그네스 중에 어떤 게 더 좋을까요?
한관종을 한 번도 치료해보지 않았다면 피부의 표피나 이런 것들이 정상일 거고요. 그런 경우에 아그네스로 치료를 하게 되면 표피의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치료가 가능하니까 피부의 흉터 같은 것들이 거의 생기지 않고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그네스를 이용하면 표피의 손상을 적게 주기 때문에 피부 속에 있는 한관종을 잘 제거를 할 수 있어서 충분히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하고요. 레이저를 이용해서 하는 거에 비해서 장점이라면 피부의 흉터의 리스크를 확실히 줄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반복 치료를 했을 때도 흉터의 리스크가 훨씬 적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시술 후에 치료 결과도 보면 제가 시술을 해보면 CO2 레이저를 이용하는 것보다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한관종 치료를 하는 게 훨씬 결과가 좋습니다.